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고사성어 우정팽계, 우정팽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소 우, 솥 정, 삶을 팽, 닭 계입니다. 소 삶는 가마솥에 닭을 넣고 삶는다. 큰 인물을 미관 말직에 앉혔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말은 후한서 변양전에 기록이 있습니다. 변양전의 주인공 변양은 중국 한나라 말기 사람으로 주역에 능통했고 변론에 능해 항상 그 손님들로 방을 채웠습니다. 이를 부러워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 유명한 대신 공룡과 왕랑마저도 그를 존경하였습니다. 여러 차례 승진하여 국왕 태수까지 올랐으나 조조에게 굴복하지 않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우정팽계에서 네 번째 한자 닭개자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닭개자는 왼쪽에 어찌해, 어찌해자와 오른쪽에 새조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이 어찌해자는 상투를 손으로 잡은 모습을 그린 것이지만 여기에서는 닭 벼슬로 응용이 되었습니다. 갑골문에 나온 닭개자는 닭 볕과 벼슬과 다리, 꽁지까지 그대로 묘사되어 있었기 때문에 한눈에도 이것이 닭을 그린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진시 황제가 통일을 하고 한자를 새로 만들었는데 그 한자가 소전입니다. 소전. 이 소전에는 이 닭개자 오른쪽에 있는 세조자 대신에 새추가 있었습니다. 새추는 작은 새지요. 그 뒤에 한나라 때 와서 새추 대신에 큰 새를 뜻하는 새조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중국 후한시대 변양은 변설과 학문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대장군 하진이 이 변양을 불러 자신을 보좌하게 하고 싶었으나 오지 않을까가 염려되어 군대를 뽑는다라는 징병이라 속이고 불러들여 변양을 예우하였습니다. 그때 의랑 벼슬을 하던 채홍은 변양을 높이 사 그를 더 높은 직책에 오르게 하려고 하진에게 천거하며 말했습니다. 변양은 뛰어난 인물로서 예가 아니면 움직이지 않고 법도에 맞지 않으면 말하지 않습니다. 역사서적 여시춘추에 소를 삶는 솥에 닭을 삶으면 묽어져서 맛이 없고 국물을 적게 부으면 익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는 큰 그릇을 작은 일에 사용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 당시 그 한나라 하태후, 태후 동생인 하진은 최웅의 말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여 변양을 조정의 대관으로 황제한테 청구하였습니다. 후에 한나라 황실을 조조 일당이 장악하자 조조에게 굴복하지 않고 조조를 모욕하는 말을 하였다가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 삶는 가마솥에 닭을 넣고 삶는다, 큰 인물을 미관말직에 앉힌다는 고사성어 우정팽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